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
그래서 너무나 천재 인간이죠. 맞는 말이라는 것. 하지만
나는 진짜 천재 같은 사람이었어. 에이, 사이코, 왜 그만이죠? <laughs> 저는 한자 자격시험 1급을 공부하고 있어요. 내년 2월 19일에 시험을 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하진이는 6급을 공부하고 있어요. 6급 공부를 해봤더니 뭐 별거 아니었어요. 이제 준오급을 해야죠. 그다음에 이게 화목이야, 화목. 이게 화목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그래, 다섯으로 있는 건 표야. 다섯으로 있는 건 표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아, 공손이야. 이게 공손이었어. 이게 검수였어. 순서로 외우면 돼. 한번 해볼게요. 관찰, 구간, 기구, 낭송, 대화, 도형, 무관심, 문제, 부채, 반성, 발명, 방법, 배열, 변, 분류, 분리, 분수, 상품, 수직. 아까부터 말했던 순서 맞죠? 시간, 식, 실천, 시험, 안전, 암송, 역할, 온도, 우회.
이용.
이용이에요, 이게?
사서.
귀엽네. 이용. 오늘 준5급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준5급을 해가지고 5급도 들어갔습니다.